현재 지금 제가 도착한 곳이 어디냐? 절강성이 위치한 원저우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사실 부자 동네죠. 중국 내에서도 부자들이 굉장히 많은 도시라고 합니다. 여기가 아무래도 이 바다에 인접해 있는데 무역 발전이 되게 발달된 도시라서 그런지 사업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은 동네입니다. 여기가 해산물도 되게 맛있고 또 이런저런 자연경관 이쁜 데가 되게 많이 있다고 하거든요. 저도 이 원저우 지역은 처음인데 오늘은 여기를 한번 여행을 해볼 생각입니다. 상해에서 아침 기차 타고 한 3시간 한 10분 정도 걸렸네요. 뭔가 상해에 비해서 확실히 좀 따뜻하네요. 지금 11월 거의 말인데 날씨가 약간 봄 날씨입니다. 지금 일단은 택시 타러 왔는데 여기서 이제 택시를 잡을 수가 있나? 근데 인터넷으로 예약하는 거 아닌 이상 택시 못 잡을 것 같긴 하거든요. 근처에 이쪽에서 한강공원 같은 데 있다 그래가지고 왔는데 이름이 짱신위인가? 네요. 보니까 분위기가 완전 한강공원 같아요. 이쪽에 배 타고 건너갈 수 있다 그래가지고 이거 타고 반대쪽으로 건너갈 생각입니다. 여기가 날씨가 지금 거의 11월 말인데도 거의 여름 날씨네요. 반팔 입었는데도 땀이 납니다. 일단 이 배 타고 왔는데 유람선 이런 거보다는 이 강 건너갈 수 있는 이런 교통수단 느낌입니다. 중국 분들이 되게 많이 이용하고 있네요. 원저우가 아무래도 이 밑에 쪽에 있다 보니까 날씨 자체가 엄청 덥네요. 낮에 생각보다 더워가지고 배 타고 좀 시원하게 이 구경할 생각입니다. 무역의 도시거든요, 여기가. 그래서 아무래도 이런 배나 강 관련된 이런 관광지가 되게 많다고 하더라고요. 일단은 출발했는데 분위기 자체가 저기는 거의 그냥 뭐 마포대교 이런 느낌이네요. 진짜 여긴 분위기 자체가 되게 한강 느낌이에요. 2층도 있어가지고 2층으로 지금 올라왔습니다. 자, 확실히 위층이 바람 불어서 시원하네. 여기 오니까 이렇게 전체 view 다 볼 수 있네요. 야, 그냥 여기 아파트도 많고 그냥 좀 도시 자체가 되게 깔끔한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이 원저우 자체가 이 낮은 산이 되게 많이 있네요. 바다랑 이런 강 같은 게 되게 많고 저쪽 뒤에 보면은 낮은 산들이 되게 많이 있습니다. 뭔가 여기 분위기 자체가 도시가 신도시 느낌은 아닌데 약간 부산 느낌입니다, 분위기가. 저기 건너편에 있는 데가 방금 제가 건너왔던 장신위라는 데인데 여기가 이제 보통 원저우에 처음 오면은 저쪽을 첫 번째 코스로 많이 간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기차역에서 15분밖에 안 걸리고 도심 속에서 즐길 수 있는 약간 한강공원 느낌이라서 그런지 가족들이나 이런 여행객분들이 많이 찾는 지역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물 색깔이 이게 맞나 이게? 이런 데서 이제 물고기 같은 거를 먹는 거 아니야.
해산물은 오늘 피해야 되겠는데요. 지금 한 배 타고 나서 한 15분 정도? 그래서 도착했는데, 사실 저는 저 안에는 보니까 그냥 공원 느낌인데 혼자서 여행하니까 딱히 이렇게 뭔가 돌아다니기가 좀 애매하더라고요. 배 타고 반대쪽으로 건너왔습니다. 앞에 오니까 여기서부터는 이제 시내 쪽인 것 같은데 이쪽에서 좀 돌아다니면서 일단은 밥부터 먼저 먹을 생각입니다. 월요일인데도 사람이 되게 많네요. 이게 뭐 보면은 소세지 같은 것도 팔고 오뎅 이런 것도 팔고 있는데, 야, 오늘따라 가족들이 엄청 많이 놀러 왔네. 그래서 지금 여기 내린 데가 루청추라는 데인데 여기가 이제 원저우에서 시내 쪽이라고 하네요. 이쪽 주변에 가다가 그냥 뭐 일단 점심부터 먹을게요. 오늘 아침 7시 기차 타고 왔더니 아침부터 아무것도 못 먹어서 배가 좀 많이 고프네요. 지금 방금 나온 데에서 걸어서 한 5분 정도 오다 보니까 수산시장이 있거든요. 아무래도 원저우가 항구 도시다 보니까 해산물이 되게 유명하다고 하거든요. 이쪽 보면은 이게 오늘 잡은 해산물이라고 하거든요. 위에 보면 이렇게 가격이 써져 있네요. 생선 두 마리에 한 25,000원 정도 하는데 그람 수당 이렇게 가격을 따지는 것 같아요. 이게 아까 그 강에서 잡은 고기인가? 그러면 좀 약간 곤란한데. 여기 보니까 이건 아마 바다에서 잡은 고기 같거든요. 보면은 뭐 이런저런 뭐 랍스타도 있고 뭐 이런저런 생선들이 되게 많이 있네요. 또 이러면은 또 다시 믿을만해지거든요. 보니까 여기 회도 파는데 한 판에 거의 한 65,000원, 70,000원 돈이거든요. 가격이 좀 비싼데요? 저는 여기 항구 도시라서 해산물이 좀 더 쌀 줄 알았는데 관광지 근처라서 그런지 가격대가 좀 있네 보니까. 이러면은 그냥 나와가지고 라면 먹어야 되겠는데요. <clears throat> 그래, 아직 시간 더 남아있는데 도착하자마자 해산물은 좀 사치긴 하다. 지금 와 있는 곳이 타이공동이라는 데입니다. 이쪽이 동굴이긴 동굴인데 보면은 자연도 되게 이쁘고 호수 볼 수 있는 데라고 해서 왔거든요. 여기 오니까 여기도 관광지라서 그런지 좀 사람들이 되게 많이 있네요. 방금 있던 데에서 4, 50분 정도 차 타고 이제 이쪽 왔는데 동굴도 되게 이쁜데 앞에 view가 미쳤네요. 앞에 잉어한테 먹이 주는 걸로 되게 유명한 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어쩐지 이쪽에서 내리자마자 할머니들이 오셔가지고 먹이 같은 거를 팔더라고요. 그게 뭔가 했더니만 여기 잉어들한테 이렇게 먹이 주는 거였네. 야, 사람 엄청 많네. 되게 유명한 지역이라고 해서 와봤는데, 야, 여기 너무 많은데 이거는? 좀 징그러울 정도로 너무 많다 여기는.
와, 이게 너무 많은데 이거는? 이쪽이 약간 불교 관련된 지역이라고 하더라고요. 여기가 아무래도 이 항구 도시다 보니까 영국의 영향을 되게 많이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종교적으로 기독교나 이런 불교 문화가 융합된 도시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뭐 어디 가면은 성당들도 되게 많이 있고 이런 불교 관련된 절들이 되게 많이 있다고 하거든요. 야, 근데 여기는 마을 분위기 자체가 되게 이쁘네. 혼자 와서 여행해도 불편한 건 딱히 없네요. 일단 무엇보다 중요한 게 마을 자체가 되게 이쁩니다. 지금 여기 보니까 배 타는 거 있네요. 이거 좀 멋있어 보이긴 하거든요. 请问一下，这个多少钱？
啊？
这个坐船多少钱？
坐船多少钱啊？
对，哦，
一个人啊？这个一只走船，一个人的话要310，嗯，四个人的话只有340，
310。那四个人最好是吧？
啊，四个人再便宜。
啊，好的好的，谢谢。 혼자 타면은 310원인데 4명이서 타면 340원이라고 그러거든요. 뭐 일단은 짝 3명 찾아와야 되겠는데? 근데 오늘 하필 배 타러 온 날 날씨가 비가 올라 그러네. 이게 수동으로 저어주시는 줄 알고 탔더니만 오토였네요. 우리 뱃사공 아저씨가 자연스럽게 담배 피고 계시네. 당황스러운데요? 저나 왜 계속 담배 냄새가 나나 했더니만 뱃사공 아저씨가 계속 뒤에서 이렇게 흡연하고 계시네. 아무래도 잘못 앉은 것 같긴 하거든요. 뭔가 계속 뒤에서 담배 냄새가 올라오네. 오늘 날씨도 영 좀 그렇고 오늘따라 뭔가 좀 운이 별론데요. 처음에 한 10초 정도도 저어주시더니 나머지는 이렇게 저 자동으로 이렇게 해주시네. 배 보는 속도가 엄청 빠릅니다. 사실 이거 말만 안 하면은 이거 거의 뭐 저기 어디 한국에 있는 저수지랑 다를 게 없긴 하거든요. 어우, 저 신발까지 다 젖고 지금 이 난리도 아니거든요 지금. 어우, 아무래도 이거 잘못 온 것 같은데. 아니 그나저나 <clears throat> 아저씨분 한 번 더 배 탔다가는 폐 아프시겠는데요. <clears throat> 그나저나 이제 뭐 해야 되냐. 지금 자연에 들어오자마자 날씨가 지금 비 오거든요. 아, 내가 항상 여행 가는 데마다 이러냐. 심지어 오늘 월요일이라서 사람도 많이 없는 것 같은데 돌아가는 표 알아봐야 되나? 여기서 이거 전병 같은 거 만들고 있는데 这个中文叫什么名字呢？
这个叫麦饼，麦饼。
麦饼。这是这里的特产吗？
对对对，他们这个地方的，中文讲得很好哦。
哦。啊，谢谢。 <laughs> 네, 향이 엄청 좋네. 이게 약간 여기 전통 호떡 같은 느낌인데.
一共就7个饼锅吗？
제 보고 있으니까 배고파지는데요.
一共4个饼锅，7个，它是有几个电池？
여기 계속 쳐다보고 있었더니 좀 불쌍해 보였나봐요. 네, 전병 주셨네요. 맛있는데요? 약간 여기 특색이라고 하더라고요. 약간 원조 약간 피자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1.8米。
1.86米。
我说你，我非说你有1.9米，他说有2米，我说1.8米多。
你们是这里的本地人吗？你这里是叫什么名字？
这叫芙蓉古村。
芙蓉古村。
芙蓉，韩国人。芙蓉。
对对对。
你是韩国人啊？
对。
哇，小心点，小心点。你的中文讲得很好哎。
就是你们也是。这里一般哪个比较好吃？有点饿。
好吃要去盐头吧。
去盐头。
盐头。
对，往上面走一点。
你喜欢吃面？
好吃吗？你们一般吃？
不知道你们吃得惯吗？
我们这里去吃那个金粉饺。
金粉饺。
对，菜场里面。
菜场里面。
哦，好的好的。
金粉饺。
啊，谢谢。很善良，谢谢。
哎呦，小心啊！
일단 보니까 좀 마을 같은 데 있어가지고 들어왔는데 현지인 분들인가 봐요. 엄청 친절하시네. 하긴 이런데 외국인이 혼자서 이렇게 돌아다니는 것도 이상하긴 해. 아, 그나저나 이 마을이 시내에서 엄청 멀리 떨어져 있는데. 현재 시간이 한 저녁 10시 정도 됐는데 제가 알기로는 이 원저우가 이런 밤문화가 딱히 없다고 들어가지고 좀 일찍 닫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방금 호텔 직원분한테 물어보니까 이쪽에 원래 우마지에라고 좀 가장 유명한 광장이 있어요. 근데 거기가 밤에는 일찍 문을 닫는다 그래가지고 오늘은 그냥 가다가 길 근처에서 그냥 가볍게 뭐 야식 먹을 수 있으면 먹으려고 합니다. 물론 원주에도 이렇게 야시장 거리가 있다고는 했는데 여행 갈 때마다 맨날 야시장 거리를 가도 비슷비슷하더라고요. 호텔 주변에서 현지인 사람들이 먹을 만한 이런 야식거리 찾아가지고 거기서 그냥 가볍게 먹을 생각입니다. 일단 숙소에서 나와서 걸어오다 보니까 이 백화점 도착했거든요. 인타이청이면 나름 큰 백화점인데, 아니 뭐야 이게.
10시인데 문을 닫아놨다고? 뭐지? 아니, 보면은 그래도 백화점 근처면은 먹을 게 뭐라도 좀 있을 줄 알았는데 문을 다 닫았네요. 아니면은 뭐 자전거 타고 주변에 한번 돌아봐야 되겠다 이거. 아니, 길에 사람은 없고 동생밖에 없네. 아니, 이게 너무 횡한 거 아니야 이거? 이 정도로 밤문화를 안 즐긴단 말이야? 이게 작은 도시가 아닌 게 백화점도 보면 엄청 삐까번쩍합니다. 请问一下，你们一般这里吃夜宵吃什么有吗？吃夜宵。
Sorry, pardon. I can speak English.
夜宵。I just wanna eating something food.
If you can, maybe you can go straight.
Go straight.
Yeah, go straight.
Then there is something food or
Yeah. Of course. Such as duck or chicken.
chicken.
Yeah. You go straight.
How far from here?
Maybe 300 meter.
300 meters. Okay.
Yeah. If you ride bike, you can only 5 minutes.
This way.
Go straight. Yeah, this way. Go straight.
아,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Yeah, no worries.
Thank you. 아니, 일단 지금 물어보니까 반대쪽 왔던 방향으로 가면은 치킨이 있다 그러거든요. 근데 지금 이쪽에서 오긴 했는데 일단 알려주신 대로 한번 가볼게요. 길에서 현지인 분이 이쪽으로 가라고 하거든요. 보면은 치킨집이 있다고 하는데, 아, 근데 뭔가 중국에 와가지고 치킨 먹기는 좀 애매하긴 한데, 그래도 뭐 일단은 배가 너무 고프기 때문에 가다가 열려있는 데 있으면은 그냥 먹을게요. 아, 근데 뭔가 이게 가면 갈수록 뭔가 시내인 것 같으면서도 시내가 아닌 느낌 나기도 하고 뭔가 좀 애매하네. 지금 그나저나 너무 들어버린 거 아니야 이거? 동네 자체가 다 일찍 닫네요. 지금 아직 10시 한 20분 정도밖에 안 됐는데 아무리 봐도 여기는 좀 아닌 것 같거든요. 또 어디야 여기는? 아씨, 이거는, 아, 이건 진짜 잘못된 거. 근데 원저우 사람들이 사업해가지고 돈이 엄청 많다고 들었는데 돈 벌어서 돈 안 쓰고 다들 뭐 하시는겨? 아, 그래서 돈을 모으신 건가? 하긴 부자들은 돈을 허투루 안 쓰긴 하겠다. 아, 근데 아무리 그래도 이분들도 좀 사업 잘 진행했으면 술 한 잔도 좀 하고 이래야 되는데 여기 보면은 러닝 하시는 분들밖에 안 계시네. 이래서 이게 mindset이 이 정도로 중요한 건가? 여행 와가지고 맨날 술 마실 생각만 하는 거 자체가 좀 잘못된 거긴 해. 열려있는 거 있긴 하네요, 이 맥도날드. 그나저나 길에 진짜 뭐가 없긴 없네 보니까. 이쪽에 밤문화가 없다고는 듣긴 들었는데 야, 이 정도일 줄은 몰랐네. 운전하시는 분들도 다들 퇴근하시고 집에 가시는 게 아닐까 싶거든요. 길에 사람 한 명이 안 보이네. 여행하고 나서 마무리는 가볍게 술 한잔 하려고 일부러 시내 와가지고 방을 잡았는데 내일은 굳이 시내에 와서 이렇게 방을 잡을 필요가 없겠는데요, 이 정도면?
야, 이거 오다 보니까 근데 진짜 너무 동네로 돌아버린 것 같기도 하고. 야, 사람이 이렇게 없다고? 그러니까 분위기가 심상치가 않긴 합니다 지금. 그래도 뭐 아직 10시 반밖에 안 됐으니까 뭐 가다 보면은 왜? 이건 좀 무서워지는데요? 보니까 좀 분위기가 애매하긴 하지만 그래도 날씨도 좀 그렇게 춥진 않으니까 좀만 더 둘러보겠습니다. 저쪽 보니까 저 원저우 띠엔이라고 써져 있거든요? 저거 먹어야 되겠다. 야, 찾았습니다. 원저우 띠엔. 야, 고생한 보람이 있구만. 야, 씨, 야식을 먹으려고 40분을 타서 왔네요. 이쪽에 원저우 띠엔이라고 써져 있거든요. 보면은 10년 전통이라고 써져 있는 거 보니까 상당히 맛집 느낌입니다. 보니까 뭐 소고기랑 뭐 양고기 이런 면집 같은데, 야, 이거 무조건 이런 맛집이거든요. 그러니까 원저우 띠엔 이렇게 써져 있네.
一个是手工面，一个是米面一样的粿条，就是吃的多。
哪个吃的更多？这里是特色，它这个特色菜吗？
那个对，这两个都是，一个是荞麦面，一个是粿条，广东粿条。
这个，那你推荐一个吧。
那就来个粿条吧。
这，哦，粿条先这个
嗯，啊，牛肉丸之类的要加吗？这些料要加吗？
要在哪？
牛肉丸这里6块钱2颗。
那我要牛肉丸加。
好。
보니까 고기가 여기 맛집인가 보네. 직접 여기서 시키니까 약간 정육점처럼 이렇게 잘라주시네요. 뭔가 분위기 자체가 원조에서 상당한 뭔가 맛집 느낌입니다. 일단은 여기 주문한 거 나왔는데 보니까 뭐 칼국수 면 같은 거네요. 아까 뭐 여기서 설명해 주신 게 면은 두 개 선택 가능하다 했는데 저는 여기서 추천해 주신 거 그냥 이걸로 시켰습니다. 약간 쌀국수 면이네요. 고기는 여기서 선택이 가능한데 저는 그냥 가격 한 10원 내고 좀 더 좋아 보이는 부위로 선택을 했습니다. 예, 중국어라서 무슨 부위인지는 모르겠네요. 좀 더 부드럽다 해가지고. 그리고 이거는 여기서 뭐 소고기 완자 같은 거 추가 가능하다 그래가지고 시켜봤습니다. 소스는 여기서 추천해줘가지고 이렇게 받았습니다. 무슨 장인지는 모르겠네요. 아, 이게 뭔가 와서 드디어 이 밥을 먹네요. 야, 야식을 먹으려고 40분을 돌아다녔다고? 맛있는데요? 맛집이네. 국물 자체가 굉장히 담백하네요. 원조 사람들이 담백한 걸 좋아하나 본데요? 소고기가 엄청 부드럽고 맛있네요. 원조 맛집인가 보네. 근래 들어서 먹은 이 쌀국수 요리 중에 제일 신선하고 맛있습니다. 고기를 좀 더 추가할 걸 그랬나? 고기가 진짜 부드럽네요.
아, 좋다. 제가 원래 광동 음식을 되게 좋아하는데 여기 딱 먹을 게 광동 맛이랑 비슷해요. 맛이 자극적이지 않고 맛있네요. 그 샤브샤브 먹을 때 그 소고기만 들어간 그 버섯 칼국수 있잖아요. 딱 그 맛이에요. 그나저나 원저우 여행을 사실 이번에 왔을 때 원래는 약간 여기가 부자 동네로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와가지고 좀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서 좀 이런 그 사람들의 일상이나 약간 비즈니스 하는 모습 이런 거를 원래 일상으로 담으려 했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자연에 가볼 만한 데가 되게 많더라고요. 약간 션전같이 약간 대도시의 약간 생활을 기대하면서 왔는데 첫날부터 느낀 거지만 사람들이 생활하는 게 바쁘지도 않고 되게 여유롭습니다. 뭔가 이 사업하는 사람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생활하는 사람들 분위기 자체가 되게 여유롭고 그리고 생각했던 것만큼 그런 막 도시의 느낌은 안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행 아마 내일 여행은 좀 이런 도시에서 다니는 거 말고 좀 자연이나 좀 여기 이쁜 산들이 되게 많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쪽으로 가서 한번 여행해보면 어떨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 사실은 여행할 때 저는 원래 막 이런 것 저런 거 계획하면서 신경 쓰면서 다니는 것보다는 그냥 제 기분에 따라서 이렇게 돌아다니고 이번에도 나름 이왕 여행 온 김에 좀 제대로 좀 힐링 좀 하다 가면 어떨까 이런 생각입니다. 요새는 그냥 뭔가 어느 순간 어딜 가도 좀 비슷비슷한 생각이 나가지고 뭔가 그래서 좀 더 이런 관광지보다는 사람들을 만나는데 좀 더 좀 방향을 두고 더 다니는 것도 없지 않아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을 찍을 때 사실 가능하면은 좀 사람들을 위주로 좀 다양하게 만나보면서 이렇게 여행을 목적으로 두고 있습니다. 근데 물론 모든 여행 자체가 또 항상 누군가를 만나는 것도 사실 이게 힘들기 때문에 그냥 이제는 그런 거에 대한 부담감은 좀 많이 내려놓고 좀 최대한 여행할 때 제가 좀 재밌게 즐기면서, 물론 이 구독자분들이 좀 좋아하시는 방향이나 이런 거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좀 그런 것들을 위주로 영상을 많이 만들려고 할 테니까 최대한 즐거운 마음으로 중국에 있는 동안 항상 건강하게 여행을 해보려고 노력 중입니다, 지금. 이렇게 해서 오늘까지 이 원저우의 여행 영상 이렇게 공유해 드렸는데 오늘도 너무 재밌게 시청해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도 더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和那天那雨。
그래서 很漂亮。
ラブラブ。
라블라블.
ラブラブ。